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솔레이어 코인입니다. 지금 빗썸에 신규 상장을 했죠. 오늘 급등락이 상당히 심한데 영상 굉장히 짧습니다. 제가 주요 핵심만 딱 말씀을 드리고 영상 바로 마무리할게요. 자, 솔레이어 지금 여기 세력 정보 VIP 리포트가 발행이 됐습니다. 얘네가 펌핑이 나오긴 할 건데 언제 사고 언제 파는지 타이밍이 정확하게 적시돼 있어요. 여러분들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앞으로도 솔레이어 코인을 매매했거나 나는 손실을 본 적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정보 있잖아요. 저는 되게 어렵게 구했지만 여러분들 그냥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릴게요. 무료로 바로 발송해 드릴 거니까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. 개인 핸드폰 번호 010-2199-7372 솔 한 글자만 문자를 보내주셔서 요 정보 내용 무료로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일정이 좀 잡혀있어요. 총 10페이지 분량입니다. 기대하셔도 좋고, 저는 어느 정도까지 하냐면 지금 얘네가 자산 규모가 꽤 큽니다. 모아둔 돈이 꽤 커요. 여러 명이어서 고래가 여러 명이어서 자금의 규모가 커요. 돌릴 수 있는, 굴릴 수 있는 돈이. 얘네가 하루에 풀매수 때리면 하루에 100% 이상까지도 그냥 상승해요. 그냥 펌핑이에요. 그냥. 근데 이런 것들이 급등락이 상당히 심하다는 거죠, 여러분들. 상당히 심합니다, 이거. 그래서 요 사고 파는 시간, 가격대만 그냥 걸어 놓으세요. 알람 맞춰놓고. 새벽이라도 일어나셔서. 나중에 절대 후회하지 마시고. 이거 다 따라오잖아요? 요거 그대로 다 따라오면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. 최소 50배입니다. 최소 50배 수익입니다. 이렇게 딱 말씀드렸어요. 자, 피해 보셔도 상관없습니다. 다 복구할 수 있어요. 딱 말씀드릴게요. 요거 받아보실 분들은 010-2199-7372 솔, 솔레이어, 솔 문자 하나만 딱 보내주시면 무료, 정보 무료로 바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